다시 길 위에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시편 121편 1절 2절. 우리는 다시 길 위에 있습니다. 사순절에 예수님이 걸으신 그 길 위에 있습니다. 그 길을 걷는다는 것은 불편하고 손해보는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통과 아픔, 시련을 겪을 수도 있는 여정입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갑니다. 성경이 말하는 신앙은 떠남에서 시작됩니다. 편안하고 안락한 것에서 떠나는 결단이 요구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고향 아버지 집을 떠났습니다. 가장 익숙하고 편안한 환경을 떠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로운 삶으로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려 하는 그곳을 향해 떠나야 합니다. 두렵고 망설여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시편 121편은 도전할 만한 신앙의 여정을 안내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여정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호하신 것처럼 우리를 보호하시며 함께 하십니다. 지금 이 시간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뒤따르겠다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지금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새로운 삶으로의 여정을 시작할 때입니다. 자신을 내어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새로운 삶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익숙함에서 벗어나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뒤따르게 하소서. 새로운 삶으로의 여정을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